오늘 해볼 게임은 방구 킬러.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전에 만든 게임이 그 풉킬러였죠. 변기 뒤집어 쓰고 다니면서 이제 똥 던지는 방구로 뭐 사람을 어떻게 죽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어떤 남자가 이제 소파에 앉아 있고요. 아, 더럽게 방구를 끼고 있어. 저기, 거기 누구 있어요? 거기 누구지? 보인다! 어! 아, 저기 마우스 커서 안 치워져. 왜? 아, 개똥게임 진짜. 마우스 커서가 안 치워. 아, 방구. 아주, 아주, 아주 냄새나는, 아, 슬로우 모션. 아주, 아주, 아주 냄새나는 방구가 날아와서, 어! 뭐야, 방구에 맞으면 머리가 터져 죽는 거야? 아, 주인공은 뭘까? 일단 앞으로. 제프 버거. 주의, 방구 끼지 마시오. 늦어서 미안해. 손님 받고 버거 만들고 쉬울 거야? 이따 보자. 저기 손님이 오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 심플 버거 하나 주시오. 옙. 고기, 고기를 그릴에 넣고, 고기, 치즈, salt, pepper, 케찹. 자, 심플 버거요. 1달러. 오, 싸. 냠냠냠냠냠. 하나 만들어서 먹고 싶다. 안 되나? 안녕하세요. 미드 버거 하나 주시오. 왜 날 쳐다보면서 밥을 <laughs> 먹는 거야? 부담스럽게. 잠깐. 방구 꼈어? 저 아저씨? 방구 끼고 왔어 방금? 방구 금지라고 써있는데 지금. 여자다. 저 햄버거 주문하려는데요. 그 냄새가 지독하네요 여기. 그러니까 노숙자들이 거리에서 똥오줌을 지리기 때문에 냄새가 난다. 그 노숙자들을 여기서 쫓아내야 된다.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어딨지? 아! Son of bitch! 아, 이거 물을 끼얹어야겠다, 이 자식한테 이거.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길에 똥 싸고 있는데? 야! 아니, 왜 아니, 뭘 처먹었길래 이렇게 계속 나와? 야! 아, 자, 물 가져와, 물. 쫓아내, 쫓아내. 야! 여기서 썩 꺼져! <laughs> 아, 잠깐. 엉덩이에 똥이 아직 맺혀있는데? 아, 가라고! 너 때문에 손님이 안 오잖아. 왜 이러시죠? 저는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똥을 마저 다 싸지도 못했습니다. 아, 그냥 꺼져! 그래요. 여길 떠나겠습니다. 하지만 햄버거 하나 주실 수 있습니까? 저는 매우 배가 고프거든요? 야, 안 돼. 그냥 가! 당신이 저에게 한 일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laughs> 뭐? <laughs> 복수한다고? 아, 이거 뭐 거의 캐리어인데 진짜? 이거 뭐 팔이 뭐야 이거? 아, 이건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인간 있으면? 아, 저거 뭐 스타킹이야? 뭐 바지 내리다 만 게 아니라 뭐 스타킹이었어 저거? 아, 이거 치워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치우냐 이거. 이제 어떡하지? 아, 근데 개발자가 뭔가 자신의 정체성을 이제 깨달았나봐. 뭔가 이제 풉킬러가 유튜브에 이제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뭔가 유명 유튜버들 그 외국에 굉장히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개발자가 뭔가 이제 아, 그렇다, 나는 똥게임 제작자였던 것이다. 똥 크크, 오줌 크크, 아, 방구 크크 이러면서 이제 이 노선을 확실히 정한 게 아닌가 싶어. 나중에 이제 딸딸이 킬러도 나오는 거 아니야? 님들 이분 왜 이렇게 천박해요? 아, 원래 천박했거든? 뭐야? 아까 그 녀석! 야! 꺼져! 야! 저는 사과하러 온 것뿐입니다. 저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아, 사과는 필요 없고 이제 물 뿌리기 전에 얼른 가라. 저 다시 똥을 싸지 않겠다고 맹세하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아, 근데 지금 여기 싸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닌데 이미 네가 있는 것만으로도 냄새가 나니까 문제 아니야? 악수를 하고 나면 저는 오늘 밤 잘 잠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잠깐 똥냄새 손에 그 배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악수를 한다. 뭐야? 악수하는 중이야? 근데 악수하는데 왜 저 사람 왜 공중제비를 하고 있지? 아, 유도, 일본의 유술인가 하는 그거냐? 아, 자, 올라왔는데? 왜 그래? 어이! 야! 젖은 방구.
뭐야, 이 자식 역시 복수하러 온 거였나? 나한테 앙심을 품고 지금 얼굴에 방구를 껴가지고 나에게 이 괴멸적인 타격을 입히기 위해서 온 거란 말이야? 당했다. 죽은 거 아니야? <laughs> 개같은 자식 죽여버릴 거야. 응? 저 거리에 서 있는 저 미친 사람은 누구지? 어? 방구 킬러! 그가 온다! 아! 으아! 일단 가게로 들어가 보자. What the fuck? 그 자식 어디 갔지? 널 찾아서 냄새나는 방구를 맡게 해주겠어. 이번엔 빠져나갔지만 난 다시 돌아오겠다. 갔냐? 너의 입에 방구를 쳐넣어주마. 자, 풉킬러를 소환한다. 풉킬러 소환. 풉킬러 도와주세요. 풉킬러 영화를 봤습니다. 독은 독으로 제압한다. 풉킬러, fucking killer, 방구 킬러? <laughs> 농담하는 거지? 너에게 선물을 주지. <laughs> Big piece of shit. Slow motion.
아, 절 구해주셔서 고마워요, 풉킬러. 당신은 악당이 아니었어요. 아! 아! <laughs> 좋아, 다른 선택지를 골라보자. 그래, 아까 그 노숙자 거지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도와줘! 내가 햄버거 줬잖아! 아, 네, 도와주면 햄버거 줄게. 어. <laughs> 오, 왔다. 뭐? 햄버거? 아, 햄버거 좋지. 난 햄버거를 좋아해, 사랑해. 아, 이제 버거 쏜다 그러니까 바로 와버리는. 뭐야, 공멸했어? 아, 근데 마우스 커서가 안 사라져요. 죄송합니다. 아, 네, 희유잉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어, 웅장한 부금과 음악과 함께 에픽 쩌는 전투를 펼친다. 어? 샷건? 똥 샷건? 짠! 일단 도망. 이 조준이 좀 뭔가 약간 쉴드? 오, 맞으면 안 돼. Yes! 해치웠나? 아, 그냥 이렇게 끝이야. <laughs> 근데 이번 작은 좀 약간 아쉽네요. 예, 좀 뭔가 더 좀 풍부한 구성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이제 방구로 이제 날먹을 하려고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다음에는 좋은 작품이 나오길 바랍니다. 네, 파트 킬러, 이제 방귀 킬러였습니다. 아, 더러웠고요.